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딥다이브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번에 아마존 죽스 자율주행 택시 사고 소식 전해드리면서 좀 우려 섞인 이야기를 나눴었잖아요. 근데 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역시 자율주행 기술하면 딱 떠오르는 두 회사죠. 테슬라하고 웨이모. 이 두 회사가 로보택시 상용화를 정말 코앞에 두고 어, 텍사스 오스틴에서 제대로 한번 붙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좀 보면서 이 오스틴에서 벌어질 빅매치, 그리고 이 두 회사가 세상을 바꾸려는 방식이랄까요? 그 기술 철학이랑 전략이 어떻게 다른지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누가 미래 도로의 승자가 될지 같이 한번 보시죠.
네, 말씀하신 대로 오스틴이 진짜 음, 흥미로운 격전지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두 회사가 같은 도시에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로보택시 경쟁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일론 머스크가 밝힌 걸 보면 유월 십이일부터 오스틴에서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 기술 넣은 모델 Y 한 열 대, 스무 대 그 정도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해요. 뭐 이미 엔지니어 태우고 공공도로 테스트는 다 마쳤다. 자신감도 좀 보이고 있고요.
아, 근데 웨이모는 이미 뭐랄까 쌓아온 데이터나 운영 경험이 상당하지 않나요? 이게 단순 비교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네, 정확합니다. 웨이모는 벌써 유료 자율주행 운행만 천만 건 넘게 했다고 하죠. 이게 대기록인데 피닉스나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같은 여러 도시에서 벌써 주당 이십오만 건 이상 서비스하면서 엄청 빠르게 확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운영 노하우는 뭐 확실히 앞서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누가 먼저 서비스를 시작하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들어보니까 이 두 회사가 자율주행을 구현하는 그 방식 자체가 아예 다르다는 게 정말 재밌는 포인트 같아요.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 회사의 어떤 철학 차이가 딱 드러나는 거죠. 테슬라는 아시다시피 카메라, 카메라만 써요. 일론 머스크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사람 눈에 레이저 달렸냐고. 약간 사람 시각처럼 카메라로도 충분히 세상을 볼 수 있다. 이런 믿음이죠. 이건 기존에 팔린 차에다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하면서 데이터를 막 모으고 개선하는 방식, 뭐랄까 분산형 모델인데 이게 좀 더 싸고 빠르게 서비스를 늘릴 수 있다. 이런 장점을 보는 거죠. 반면에 웨이모는 그 레이저로 주변을 쓰리디로 막 정밀하게 보는 라이다 센서, 이걸 포함해서 카메라도 스물아홉 개, 레이더, 뭐 이런 다양한 센서를 잔뜩 단 전용 자율주행차를 굴리는 거죠. 이건 중앙 집중식 접근인데 초기 비용은 당연히 더 들겠죠. 근데 센서 정보를 다 합쳐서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을 확보하겠다. 이런 전략인 거예요.
이야, 기술 방식이 이렇게 다르니까 진짜 실제 주행 성능은 어떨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마침 최근에 샌프란시스코에서 두 차를 비교한 테스트 결과가 있었다면서요?
아, 네네. 그 비즈니스 인사이더 기자들이 직접 테스트를 했더라고요. 근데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 복잡한 도심 주행에서는 웨이모가 더 안정적이고 좀 노련했다. 이런 평가예요. 표현이 재밌는데 안전하면서도 필요할 땐 적극적이었다고 해요. 예를 들면 정지 신호에서 앞차가 좀 굼뜨게 출발하니까 옆 차선으로 싹 차선 변경을 한다든지 되게 영리하게 뭐랄까 경험 많은 운전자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웨이모가 도심에서 그렇게 안정적이었다면 그럼 테슬라는 좀 다른 강점을 보였겠네요. 에프에스디가 고속도로 주행 데이터는 훨씬 많을 테니까요. 혹시 테스트에서도 그런 게 좀 보였나요?
네, 맞아요. 역시 그 부분은 테슬라가 좀 강점을 보였어요. 웨이모는 아직 고속도로 서비스는 안 하거든요. 그래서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테슬라가 확실히 뛰어난 성능을 보였고 경로 선택의 유연성 이런 면에서는 장점이 있었죠.
하지만 뭔가 결정적인 게 있었나요?
하지만요. 네, 좀 결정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네. 어떤 실수였죠?
테스트 거의 끝날 때쯤이었는데 차 안에 있는 화면에는 분명히 빨간불 신호가 딱 표시됐는데도 교차로를 그냥 지나가 버린 거예요.
어. 네, 빨간불인데 그냥 갔다고요? 와.
네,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겠죠. 다행히 그때 주변에 다른 차나 사람이 없어서 망정이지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요. 이거 운전면허 시험이었으면 그냥 바로 실격이잖아요. 심각한 오류죠. 그리고 일부 사용자 커뮤니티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가끔 보고된다고 하니까 기술적 완성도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와, 듣기만 해도 좀 아찔한데요. 기술 시연 중에 그런 오류라니 신뢰도에 영향이 클 수밖에 없겠네요. 그럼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을 좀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그 거버 카와사키 자산관리 회사 씨이오인 로스 거버 같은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면 오스틴 경쟁 자체는 되게 흥미롭게 보면서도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아직은 좀 불안정한 면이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뭐 최근에 에프에스디 지도 데이터 오류라던가 차선 변경이 좀 이상하게 된다던가 이런 문제들을 언급하면서 지금 시점에서는 웨이모 기술의 안정성이 더 높지 않냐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 회사에서 테슬라 지분을 줄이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는 걸 보면 이게 그냥 하는 말은 아니고 시장에서도 좀 우려하는 시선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좀 정리를 해보면요. 오스틴에서의 경쟁, 이게 정말 로보택시 시장의 미래를 좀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웨이모는 그동안 쌓아온 안정성이랑 운영 경험, 이걸 무기로 내세우고 테슬라는 엄청난 차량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빠른 확장 가능성, 이걸 무기로 맞붙는 그런 그림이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 승패를 가를 가장 중요한 변수는 뭐니 뭐니 해도 안전 그리고 신뢰가 될 거예요. 테슬라가 적신호를 통과한 그 사례는 아무리 기술 발전 속도가 빨라도 기본적인 교통법규 지키고 안전 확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죠.
카메라만으로 충분하다는 테슬라 방식이랑 아니다, 라이다 포함해서 여러 센서 다 써야 안전하다는 웨이모 방식 중에 과연 어느 쪽이 더 안전하고 믿을 만한 결과를 꾸준히 보여줄 거냐, 이게 진짜 관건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좀 살펴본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빠르게 반복하고 개선하는 방식, 이게 맞을까? 아니면 하드웨어 기반으로 신중하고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방식, 이게 맞을까? 과연 어떤 길이 궁극적으로 더 안전하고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완전 자율주행 시대를 열게 될까요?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